나는 내가 먹고 해버려야지.
어? 에!
내가 먹고 해버려야지.
나도 알 수 있어요.
네. 화이팅!
이야! 어?
그
아! 아? 아?
염염 제동이 먹고 도망가고.
어?
제동이 또 먹을까?
하.
아, 못 먹었어.
예! 아!
슬슬 가볼까? 개!
이야!
염염 제동이 먹고.
예!
아, 유치요. 유토개.
나이스! 이야!
뭐야! 안 돼!
음.
이 양반, 그새 나와 윷놀이를 안 하는 동안 다른 여성분들과 칼을 갈았구만.
자신감 만빵!
헐, 멍청이, 윷놀이 진짜 못해. <laughs> 윷놀이 진짜 못해.
나? 저요? 화정님 저한테 하는 얘기인가요?
아,
야! 어? 예! 안 돼!
안나. 아, 뭔데?
백도! 백도! 냠냠, 제동이 먹고.
아! 이봐! 그만해!
냠냠, 제동이 먹고.
야! 아씨, 다 올렸어. 아씨. 아, 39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씨.
도개 걸유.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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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잡고!
도개 걸, 도개.
오! 이야! 자신감 만빵!
나 개만 나오지 말아라.
좋아, 좋아!
아, 이런! 먹혔다. 뭐야? 도개 걸유. 예?
나도 좋아!
<laughs> 예? 이제 내가 먹어볼까?
아, 도개걸, 도개걸, 도개.
어!
똠! 똠, 똠!
아, 봐주는 거 아니거든요?
아!
지는 거 아니야, 설마? 제동이 먹고?
아! 못 봐라, 못 봐라. 아, 이!
가자, 가자, 가자.
아,
냠냠, 제동이 먹고.
뭐. 걸. 아이고, 걸로 먹었다.
걸만 나오지 말아라.
아, 야!
채팅 왜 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제동이 모를 거야. 아, 알아, 알아, 알아.
어디서 특훈 받았어, 이 양반.
예!
원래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말이야.
어? 나? 아, 아, 아. 나이스! 아. 자.
내가 걸 나와서 일로 올 거야. 예? 아, 집중해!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지.
어우씨.
거리요. 거리요.
아니.
어?
아이고.
안 되는데.
예? 예!
하?
개! 나이스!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잡혔어. 예? 아, 이 양반 어디서 특훈 받아왔어.
아, 돈이야, 하필.
와! 아, 너무 귀여워.
왜? 나한테 왜 그래? 나 맞잖아, 이거. 내가 거의 다 이긴 것 같구만.
아,
이겼잖아, 이 정도면. 인정하신가요?
저거 내가 먹으러 간다.
예!
어봐.
예!
그러고 이제 거리 나오겠지. 그러고 이제 거리 나오겠지.
아, 화정씨.
예?
저는 그걸 안 나옵니다. 저는 개입니다, 개! 아! 그걸 끝났고요. 하하하하. 후후하하. 3판 2선? 아니, 저는 3판 2선으로 알고 있습니다. 화정띠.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야. 여우로 홀려야겠어.
오.
알죠?
오.
여우로 저번에 제동이 홀린 거?
어? 아!
요즘 것들 양보가 없어.
어, 나이스.
맞지, 맞지?
어, 나이스.
제동 안녕.
나이스. 걸 가고.
아, 제동님이 다 듣고 있어요?
어? 아, 꺼야겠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끄겠습니다. 아, 제가. 아, 죄송합니다.
아니.
개. 어?
간대.
가자. 그냥 가자. Let's go. Let's go! You! Nice! Girl! Nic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대.
아, 윷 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걸. 제가 좋죠. 띠땅따 분들. 개.
간대.
내가 너무 좋아.
아, 약 먹으니까 갑자기 좀 정신이 좀 나간 것 같은데, 나? 그러고 보니까. 아, 왜 이러지? 정신이 없어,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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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도. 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유치요. 백도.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어? 백도 해봐. 개로 잡아줄게. 개로 잡아줄게. 뭐야? 왜? 어?
감동이야.
이걸로 들어왔어. 저게 좋은 건가? 아! 아씨.
남.
아, 나는 게 낫지?
유치요.
그래, 나는 게 맞아. 안정적이니까. 나는 안 난다. 솔직히. 왜냐?
간대.
무조건 모든 게임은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예?
거리요.
지더라도 공격적인 플레이.
간대.
와, 도 나왔어. 지름길로 가겠네. 야!
또.
야, 거기서 백도가 나오냐? 이해할 수가 없네.
간대. 간대.
근데 제가 첫 게임 이겼잖아요. 아, 걸, 합치겠어. 큰일 났네, 이거. 내가 뭔가, 아, 나도 합치자.
아이고.
하나 차이 나네, 하나. 그죠?
개. 거리요. 간대.
도 나라, 도. 설마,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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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이 아니었어.
도. 아이고, 아이고.
이걸 여기로 갈 줄 알았는데,
간대.
오, 이걸 일로 갔어야 되는데. 어! 아, 맞네. 이거를 갔어야 됐어, 위로. 아, 바본가, 진짜로.
거리요. 간대.
아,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
자, 어서 날 따라와봐.
아, 왜? 아, 왜 자꾸 뭐라 그래요? 아, 진짜.
간대.
아, 내 스타일 있는 건데, 자꾸. 아,
남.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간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린 인생 60년이다.
이길 수 있다 솔직히. 그죠? 오, 나이스. 지름길. 지름길 나이스. 아! 큰일 났어. 나이스 윷! 나이스!
유치요.
아씨.
아이고, 간대. 간대.
아, 개망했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지면은
뭐라니. 오, 나이스 콜. 나이스 콜. 여기서 거리. 잠깐만. 제발 걸 나와라. 제발. 제발. 걸 나오려면 살짝. 아, 아씨.
간대.
아, 지겠다 이거.
거리요. 거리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리요.
감동이야.
아, 난
괜히 고생시킬라고.
나도 참가할래요.
먹고 간다. Ready. Ready.
도.
Nice.
유치요.
Nice. 좋아. 이 정도면 좋아. 좋아. 이 정도면.
가볼까? 개. 개.
나이스!
나. 거리요.
아, 시작이 좋아.
기분 좋아졌어.
아, 시작이 좋아.
슬슬 가볼까? 거리요.
걸 나이스.
거리요.
걸 나이스.
거리요. 가자. 슬슬 가볼까?
나이스 개. 걸 안 나왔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거리요.
거기죠.
도.
좋아, 걸 좋아.
거리요.
먹으러 가자.
도망가야 돼.
거리요.
개. 이걸 가자.
슬슬 가볼까?
아씨.
슬슬 슬슬 가볼까?
다행이다, 그래도.
유지요.
다행이다.
거리요.
안 잡혀, 안 잡혀. 어?
으쌰!
오, 오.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유지요.
업었다. 이 말이 있고.
거리요.
먹으러 가자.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도개걸, 도개걸. 이거 잡았네!
먹으러
잡았네! 어?
슬슬 가볼까? 서운해하지 말라고.
와, 개땡큐.
먹으러 가자.
거리요.
개땡큐죠, 이거.
거리요.
도, 나이스.
도.
업자.
슬슬 가볼까?
이거 봐야 되나?
저 미션 먹었다.
거리요.
제발. 이건 지면 안 된다. 어? 업었어.
함께라면 좋아.
어? 이걸 업어?
미션
업어 안 되지 않나?
먹으러 가자.
거리요.
또 업고.
많을수록 좋아. 미션 먹었다.
거리요.
어?
으쌰!
아니, 화정님.
나한테 반한 거야?
아이고. 맛집 발견. 맛집 발견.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거리요. 함께라면 좋아.
어?
미션 성공.
하하하.
슬슬 가볼까?
도.
먹으러 가자.
거리요.
먼저 들어갑니다.
먼저 들어갑니다. 난
도.
먹으러 가자.
먹으라고 해. 내가 이겼다.
거리요.
슬슬 가볼까? 진짜 들어갑니다. 이것들이 만나겠죠.
맛집 발견! 맛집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수고하셨습니다. 또 이기고 또 패자의 또 반응을 봐주는 그런 느낌. 하하하. 아, 슈퍼개미니아 500개 팬가입이라. 스폰 감사합니다. 와, 사장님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봐요.
가자. 아, 슈퍼개미니 스폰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가볼게요.
다음에 또 봐요.
네.
<laughs> 알았어요.
퀵뷰 없어요, 저. 죄송합니다. 제가 퀵뷰가 없어요. 다 썼어요, 퀵뷰. 막 드린다고.